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그들의 거짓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이미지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자주 사용하며 그 과정에서 상대방을 조종하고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 대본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사용하는 다양한 거짓말의 유형과 그들을 간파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예시와 관련된 통계, 사례 연구를 포함해 나르시시스트의 거짓말을 파악하고 그들의 조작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이상화하는 거짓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마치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기 위해 사실을 과장하거나 자신의 잘못을 숨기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업적을 부풀려 말하거나 자신의 약점을 감추기 위해 다른 사람을 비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상대방에게 자신이 능력 있고 중요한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눈에 자신을 더 긍정적으로 보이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경향이 일반 사람들보다 두 배 이상 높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기 위해서는 사실 확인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에 대해 과장된 이야기를 할 때 그들의 주장을 실제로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자신의 직업이나 업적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를 뒷받침할 증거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그들의 말이 일관성 있게 이어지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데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이야기를 꾸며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말이 모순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을 비난하는 거짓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비난받는 것을 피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희생양으로 삼고 그들에게 책임을 돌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잘못된 결정을 내렸을 때 그것을 인정하기보다는 그 잘못이 다른 사람의 탓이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보이게 하여 상대방이 동정심을 느끼도록 만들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상황의 전후 맥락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황을 왜곡하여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기 때문에 사건의 진실을 파악하기 위해 다른 관점을 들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다른 사람을 비난할 때 그 비난의 대상이 된 사람의 이야기도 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주장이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 조작을 위한 거짓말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조작하기 위해 사실을 왜곡하거나 자신이 고통받고 있는 것처럼 가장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고 과장하여 상대방이 자신에게 동정심을 느끼고 더 많은 도움을 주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상대방을 자신의 통제 아래 두려는 목적에서 사용됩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그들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말로는 자신이 힘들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거나 상황이 그들이 말한 것만큼 심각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행동이 말과 일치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주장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한 거짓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변명하거나 그것이 정당한 것처럼 보이도록 하기 위해 사실을 왜곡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준 후 그것이 상대방이 자초한 일이라고 주장하거나 그 상황에서 자신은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상대방이 자신에게 책임을 묻지 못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그들이 말하는 논리의 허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복잡한 논리를 펼칠 수 있지만 그 논리가 일관성이 없거나 실제로는 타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그 안에 숨겨진 모순을 찾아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복잡한 변명을 만들지만 그 변명들이 종종 논리적으로 일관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거짓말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특별한 존재로 보이기 위해 주변 사람들에게 사실을 과장하거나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사회적 지위나 재정 상태에 대해 거짓말을 하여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더 존경하고 주목하게 만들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그들이 타인의 관심과 인정을 받고자 하는 강한 욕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그들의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과장되게 표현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혹은 그들의 이야기가 과도하게 미화된 것은 아닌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그들이 말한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를 요구하는 것도 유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과거의 행동을 왜곡하는 거짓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들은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을 왜곡하여 자신이 그 상황에서 피해자였다고 주장하거나 자신이 잘못한 부분을 감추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실수를 부정하거나 그 실수가 다른 사람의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상대방이 그들의 과거 행동을 문제 삼지 못하도록 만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과거 사건에 대한 정확한 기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과거 사건을 왜곡하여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들이 말하는 내용이 실제로 일어난 일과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그 당시의 기록이나 사건에 관여된 다른 사람들의 증언을 참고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평판을 떨어뜨리기 위해 거짓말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경쟁자로 여기는 사람이나 자신에게 위협이 되는 사람의 평판을 깎아내리기 위해 거짓 정보를 퍼뜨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부도덕한 행동을 했다고 주장하거나 그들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자신이 더 우월한 위치에 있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그들이 말하는 내용의 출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타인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이 실제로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온 것인지 혹은 그들이 직접 만들어낸 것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그들이 퍼뜨리는 소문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일치하는지 비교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계획을 숨기기 위해 거짓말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실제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상대방이 알지 못하도록 자신의 행동을 감추거나 거짓된 동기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을 때 그것을 숨기기 위해 다른 이유를 들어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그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의 계획을 감추기 위해 겉으로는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의 행동이 일관성이 없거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들의 주장이 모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행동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그들이 말하는 내용이 실제로 그들의 행동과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감정을 조작하기 위해 거짓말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도록 만들기 위해 사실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화를 내는 이유를 과장하거나 상대방이 그들에게 상처를 줬다고 주장하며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그들의 감정 표현이 과장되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감정을 조작하여 상대방이 자신에게 맞춰 행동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그들의 감정 표현이 실제로 그 상황에 어울리는지 혹은 과장된 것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또한 그들의 감정이 일관되게 표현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을 조종하기 위해 거짓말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통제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다양한 거짓말을 만들어내며 그들을 심리적으로 압박하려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들기 위해 그들이 다른 선택지를 가지지 못하도록 거짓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려면 그들의 주장이 타당한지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을 조종하기 위해 사실을 왜곡하거나 거짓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이 실제로 타당한지 혹은 그들이 제공한 정보가 사실에 기반한 것인지 검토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양한 거짓말을 사용하며 그 과정에서 상대방을 조종하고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간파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들의 주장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거짓말을 인식하고 그들의 조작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러한 신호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